박대기 기자의 친절한 경제 시간입니다. 지난주 전국적인 네트워크 마비 사태 KT가 보상안을 내놨습니다. 모두 합치면 사백억 원 정도 된다는데 이용자들 개인으로 보면 천 원 정도 요금을 깎아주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 보상안 적절한지 어떻게 나오게 된 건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박대기 기자, 자, 보상안 내용부터 정리해볼까요?
네. 네. 그 이용자가 개인이나 기업 가입자냐 아니면 어, 소상공인이냐에 따라서 요금, 조금씩 보상액에 차등을 뒀습니다.
네.
예, 개인과 기업 회원의 경우에는 평균 천 원, 소상공인에 대해서는 평균 칠, 팔천 원가량을 보상해주기로 했습니다. 이번 보상은 회선별로 이루어집니다. 만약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따로 가지고 있다면 각각 천 원씩 이천 원이 할인되는 셈입니다.
네, 그러니까 워낙 이번에 혼란이 컸던 사고다 보니까 천 원, 몇천 원, 이 보상액이 이거밖에 안 되냐 이런 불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KT 약관이 문제인데요. KT 약관을 보면은 연속 세 시간 이상 불통인 경우 등에만 이 보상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네트워크 마비 사건은 팔십구 분간만 벌어졌습니다. 약관상으로는 보상해야 되는 기준에 미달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보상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KT 기본적인 입장으로 보입니다.
네.
다만 명백히 K 측의, KT 측의 인재인데다 국민 여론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 보상을 해주는 것이고요. 약관상 보상액도 장애 시간의 여섯 배에 해당하는 요금 정도로 매우 적, 적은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네 시간 연속 불통이라도 하루치 요금, 그러니까 일, 이천 원만 깎아주게 돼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불통 시간의 열 배 정도 이번 보상해 주겠다는 건데요.
네.
이런 방침을 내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열다섯 시간치 정도의 요금이 이번 보상액입니다. 이 KT 입장에서는 충분한 보상이라지만 소비자 눈높이와는 거리가 한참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삼 년 전에 아현동 화재 때문에 불통 사태 났을 때의 보상액이 지금보다는 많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보상액이 많았고요.
네.
소상공인의 경우에는 당시 최고 백이십만 원까지 보상했고, 일반 가입자의 경우에도 백십여만 명에 대해서 한 달에서 여섯 달까지 요금을 감면해줬습니다.
네.
당시에는 장애 시간도 더 길었고, 어, 지역이 작았기 때문에 보상이 더 컸지만 이번 보상과 차이는 아주 크기 때문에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사실 삼 년 전 아현동 사건 때 보상 총액이 사백이십억 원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번 보상 총액도 공교롭게도 약 사백억 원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결국 이 사백억 원 안팎을 보상해주기로 내부적으로 결정해놓고 일 인당 나누기를 해서 얼마씩 돌아가는 것으로 이 사후에 끼워 맞춘 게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 추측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좀 확인이 좀 더 필요할 것 같고요. 자, 사고 발생 경위도 조금씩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사고 당일 오전 열한 시쯤에 부산의 KT 지사에서 네트워크 장비를 교체하다 벌어진 사건입니다. 이 과정에서 협력업체 직원이 exit라는 명령어 하나를 빼먹은 게 사건의 시발점입니다.
네.
이 부산의 네트워크 장비에서 먼저 오류가 발생했고 이 장비와 연결된 전국의 모든 네트워크 장비로 오류가 확산되는데 불과 삼십 초밖에 안 걸렸습니다.
네.
보통 이제 그런 작업이 이게 이번에 오전 열한 시에 했다는 거잖아요. 보통 이런 작업은 새벽이나 이럴 때 이용자가 적, 많지 않을 때 작업을 많이 한다는 그런 지적들이 많아요.
네. 네, 그 바로 그게 문제인데요.
네.
작은 게임 회사라 할지라도 어, 자기들이 업데이트 작업은 보통 새벽에 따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예, 그런데 전국 네트워크에 문제를 일으킬 이런 중대한 작업을 낮 열한 시에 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게다가 이 작업 계획서상에는 새벽에 하기로 돼 있었는데 이를 어기고 낮에 임의로 한 것입니다. 여기 대해서 KT 측은 직원들이 야간 작업을 기피해서 그랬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 이 중요한 작업을 KT 직원들이 현장 감독 없이 협력업체 직원들만 했다는 것도 의문이 드는 대목입니다. 어제 케이티는 협력사에게 일 차 책임이 있다고 했지만 케이티도 관리 책임을 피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직원들이 야간 작업을 기피해서 그렇다. 예, 어, 자, 이번에 대기업들이 이제 케이티뿐 아니라 엘지 유플러스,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이런 이제 다른 망도 같이 쓰다 보니까 피해가 많이 거의 없었다는데 이런 예비망 이런 것들을 제도적으로 좀 명시할 필요는 없을까요?
네. 네, 그 유선망, 그러니까 초고속 인터넷 유선망의 경우에는 이게 상당히 물리적으로 어렵다고 합니다.
네.
물리적으로 서로 다른 회사 망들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동통신망의 경우는 지금도 가능합니다. 이 재난 로밍이라는 서비스인데요. 이 KT 같은 특정 통신사의 기지국이나 네트워크 단말에 문제가 생기면은 다른 기지국을 이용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즉 로밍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다만 이 재난 로밍은 전체 네트워크 중에 끝단에 속하는 기지국에 생긴 문제 등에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처럼 전국적인 핵심망에 문제가 생긴 경우라면 어, 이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더라도 기술적으로 해결이 어렵습니다. 갈수록 네트워크가 중요한 만큼 추가적인 보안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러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박대기 기자였습니다.